내 중심을 잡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지금까지 삶의 우선순위였던 재물, 출세, 명예, 건강 등에 대한 욕구를 뒤로 돌려야 합니다. 그 욕망들을 내려놓아야 그 순간 눈이 열리고 어떻게 해야 행복해지는지 비로소 인생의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죽음의 순간은 언제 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최선을 다하고 그 마음을 잃지 않아야 내일 죽어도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추구하는 성공과 상관없이 스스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좋은 인생입니다. 늘 오늘의 삶이 만족스러우면 그게 곧 행복한 인생이지요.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클라우디아입니다. 내가 남을 좋아하고 이해하면 혹은 포기하고 나면 누구보다 내 마음이 편해지고 행복해지는 걸 우리는 살면서 경험한 적이 있을 거예요. 내가 남을 보살피고 도와주면 내가 어른이 되고 주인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예쁜 옷을 입는 것보다 높은 자리에 앉는 것보다 자기를 가장 아름답게 가꾸는 법이라고 법륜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부터 행복해져야 한다. 그러면 나이가 들어도 당당하고 평화롭고 곱게 물들어가는 인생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곱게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 법륜 스님의 말씀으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한겨레 출판사에서 펴낸 법륜 스님의 인생 수업입니다. 총 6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중 6장 잘 물든 단풍은 꽃보다 아름답다 중에서 몇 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낭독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잘 물든 단풍은 꽃보다 아름답다. 봄에는 산과 들에 온갖 꽃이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꽃만 아름다운 게 아니라 봄철에 새로 움트는 새싹들도 참 아름답습니다. 새싹들은 여름에 무성해지다가 가을이 되면 단풍이 들고 결국은 가랑잎이 돼서 떨어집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흔히 떨어지는 가랑잎이 쓸쓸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과연 떨어지는 가랑잎이 쓸쓸한 걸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걸 보는 내 마음이 쓸쓸한 거예요. 가랑잎을 보면서 찬란했던 내 젊음도 저 가랑잎처럼 쓰러져 가는구나 하고 나이 들어가는 내 인생을 아쉬워하는 겁니다. 봄에 피는 꽃, 새싹만 예쁠까요? 가을에 잘 물든 단풍도 무척 곱고 예쁩니다. 봄에 꽃놀이를 가듯 가을에는 단풍을 보기 위해 단풍놀이도 가잖아요. 아무리 꽃이 예뻐도 떨어지면 아무도 주워가지 않지만 가을에 잘 물든 단풍은 책 속에 고이 꽂아서 오래 보관도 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나고 자라고 나이 들어가는데 잘 물든 단풍처럼 늙어가면 나이 듦이 결코 서글프지 않습니다. 자연이 변화하듯 편안하게 늙어가면 그 인생에는 이미 평화로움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렇듯 아름답게 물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등바등 늙지 않으려는 욕망을 내려놓고 나이 들어가는 것을 담담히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노후를 아름답게 잘 마무리 지어야겠다는 생각마저도 없이 변화에 순응하는 겁니다. 나이 들면 드는 대로, 늙으면 늙는 대로, 병이 나면 병 나는 대로, 머리가 휘어지면 휘어지는 대로, 주름살이 생기면 주름살이 생기는 대로, 또 아파서 걸음걸이가 불편하면 그동안에 많이 부려먹었으니까 고장날 때가 됐지 하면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기에게 주어진 처지를 받아들인 사람의 얼굴은 무척이나 편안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저분은 나이 들어도 참 밝고 당당하게 사는구나 하고 여깁니다. 그런 모습이 바로 잘 물든 단풍이 아름답듯이 늙음이 비참해지지도 않고 초라해지지도 않고 순리대로 잘 늙어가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잘 물든 단풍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지나침을 경계해야 합니다. 과욕을 부리지 않아야 하는데 나이 들어 과한 것은 항상 부작용이 따릅니다. 젊을 때는 무리해도 금방 회복이 되지만 나이 들어서 지나치면 이겨내지를 못합니다. 첫째, 과식을 하면 안 됩니다. 젊을 때는 많이 먹어도 소화제 먹으면 금방 괜찮아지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소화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병이 나서 확 늙어버립니다. 아무리 맛있어도 과식하면 안 되고 적당히 먹어야 합니다.
두 번째, 과음하면 안 됩니다. 젊을 때는 길거리에 쓰러질 정도로 취해도 하루 이틀 지나면 괜찮아집니다. 하지만 나이 들어 과음하면 가을 비 온 뒤 기운이 떨어지는 것과 같아요. 가을비가 한번 오면 기운이 팍팍 떨어지듯이 몸이 급격히 망가집니다. 셋째, 과로도 하면 안 됩니다. 젊을 때는 과로하더라도 병원에서 링거 맞고 좀 누워있다가 일어나면 괜찮아집니다. 그런데 나이 들어서 과로하면 회복이 잘 안 돼요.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몸에 맞게 적절히 활동해야 한다는 겁니다. 나이 들면 뭐든지 지나치면 안 되고 젊을 때처럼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젊을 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 젊은이가 용기가 있고 의욕이 있다고 말합니다. 또 큰 욕심을 내어서 무엇을 하려 하면 세상 사람들이 포부가 크다고 말해줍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 생각을 하면 노욕이라고 하는데 좀 추하게 욕심을 부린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젊을 때는 격렬하게 주장해도 결과가 좋은데 나이가 들면 어떤 주장도 격렬하게 하기보다 평화적으로 설득하고 점잖음을 유지해야 나도 좋고 세상에도 이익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 자꾸 일을 벌이고 계획을 세워서 무언가를 하려고 할 게 아니라 정리를 해나가야 합니다. 인생을 포기한다는 게 아니고 열매를 맺는 과정이기 때문에 장가지들을 정리하면서 잘 마무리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또한 나이 들어감을 한탄하거나 나이를 인정하지 않고 젊어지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단풍처럼 물들어가는 나를 차분하게 바라보고 받아들이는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욕심을 하나하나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농부보다 목동처럼 살아라. 젊음은 유연하고 탄력이 있습니다. 생명력도 크기 때문에 좀 아프거나 다쳐도 금방 낫습니다. 반면 나이가 들어 한번 아프고 나면 팍팍 늙습니다. 그래서 젊을 때 기분으로 몸을 무리하게 써서 과로를 하면 안 됩니다. 과로는 다 욕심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적정 수준을 넘어서 억지로 하는 게 과로잖아요. 나이가 들어서는 무엇이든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말고 몸에 맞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젊을 때 과로하는 습관이 있는 시골 노인들은 일을 욕심내서 하다 몸에 무리가 옵니다. 모 심다가 해가 지면 놓아두고 내일 심으면 되는데 그게 안 돼서 깜깜한데도 끝까지 일하다가 밤에 끙끙 앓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일에 욕심내지 말고 다 못한 것은 내일 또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몸은 적당히 쓰면 건강에 좋지만 너무 혹사하면 수명이 단축됩니다. 극한의 운동을 하는 사람이 일반인보다 평균 수명이 짧은데 에너지를 한때 지나치게 써서 수명이 단축되는 겁니다. 자동차를 예를 들면 몇 년 쓰느냐가 아니라 몇 킬로미터를 달렸는가를 갖고 수명을 계산합니다. 또 짧은 시간에 지나치게 많이 사용했거나 과속을 하면 그만큼 수명이 짧아집니다. 그러니까 80에서 100을 넘지 않는 속도로 또 하루에 너무 많이 달리지 않는다면 20, 30년 써도 크게 손상이 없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의 직업이 뭘까요? 흔히 농부라고 생각하는데 농부는 젊을 때 과로를 하는 편이라 100살 넘어가는 사람이 드뭅니다. 하지만 약간 게으르면 무리하지 않게 일하기 때문에 수명이 길 수 있죠. 평균 직업군을 따지면 가장 오래 살 수 있는 직업은 목동입니다. 목동은 하루에 많이 걷지만 몸에 무리가 갈 만큼 격한 운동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유목지대가 주로 해발 500m에서 1000m 이내입니다. 공기가 가장 좋은 데가 700m니까 공기 좋은 곳에서 적당한 운동을 하니까 건강한 거예요. 운동은 적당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헬스클럽 같은 곳에서 운동을 위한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삶을 위한 노동을 적당히 하면서 몸을 움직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설거지도 하고 방 청소도 하고 시골에 산다면 농사일을 하는 게 좋아요. 몸이 조금 안 좋다고 방에 누워만 있으면 오히려 건강이 더 나빠집니다. 조금 힘들더라도 무리하지 않는 수준에서 자꾸 움직여야 합니다. 다리가 좀 아파도 자꾸 걸어야 근육이 굳지 않습니다. 너무 놀면 운동 부족으로 몸이 나빠지고 너무 과하게 써도 과로로 몸이 나빠집니다. 기계도 안 쓰고 오래 놓아두면 오히려 쉽게 망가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너무 과하게 써도 열이 나기 때문에 늘 적절하게 쓰는 게 가장 오래갑니다. 집도 너무 과하게 쓰면 훼손이 되고 안 써도 훼손이 됩니다. 적절하게 써야 관리가 되어서 오래 갑니다. 젊을 때 한 번도 아프지 않고 건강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죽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건강을 자신하고 무리한 데서 옵니다.
특히 나이가 60이 넘어가면 몸을 조심해야 하는데 평생 아파보지 않은 사람은 늙음에 대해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자기 몸을 생각하지 않고 무리를 하니까 갑자기 심장이 멎는다든지 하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옛말에 골골 80이란 말이 있습니다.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은 항상 자기 몸을 조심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오래 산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무조건 오래 산다는 게 좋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나이 들어가면 몸이 젊을 때와 달라지기 때문에 나이에 맞춰서 적절하게 활동하는 현명함이 필요합니다. 잔소리와 간섭은 자식과 등지게 한다. 어릴 때는 할머니 할아버지와 사는 걸 좋아합니다. 웬만해선 나무라지도 않고 보듬어주니까 좋아해요. 그런데 커가면서 싫어하게 되는데 그 이유 가운데 첫 번째가 바로 잔소리입니다. 나이가 들면 어딜 가든 젊은 사람에게 훈계하느라 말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이야기라도 반복하면 듣기 좋아할 사람은 없어요. 어린아이나 젊은 사람이 제잘제잘 말을 많이 하면 귀엽다고 하지만 나이 들어서 말이 많으면 잔소리가 많다고 싫어합니다. 그래서 말을 줄여야 하는데 특히 잔소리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왜 잔소리와 간섭이 늘까요? 늘 옛날 기준으로 보니까 못마땅한 것이 많이 보여서입니다. 또 살아온 경험이 많으니 젊은 사람의 미숙함이 눈에 많이 띕니다. 그러니까 자꾸 훈수를 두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시골에서 70, 80대 노인이 날이 굳으면 비 온다는 걸 압니다. 그런데 며느리나 딸이 마당에 널어놓은 고추를 걷지 않으니까 얘들아 비 올지 모른다 고추 걷어라 이럽니다. 자식들이 딴 일 한다고 정신이 없으면 두 번 세 번 얘기합니다. 그럼 잔소리가 되는 거예요. 이럴 때 젊은 사람이 네 알겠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성견지명이 있으시네 하면 좋겠지만 보통은 잔소리라고 듣기 싫어합니다. 그러니 한번 말하고 안 들으면 입을 꾹 다물어야 합니다. 비가 와서 젖을 걸 뻔히 알아도 한 번 젖고 두 번 젖고 세 번 젖고 그래서 올해 고추농사 망치면 자식들도 그제야 압니다. 이런 경험을 하도록 지켜봐줘야 하는데 어찌 될지 알고 있으니까 자꾸 간섭을 하게 되는 거예요.
50세가 된 아들이 나갈 때도 80세가 된 부모는 차 조심해라 하는데 다 쓸데없는 걱정입니다. 자식을 생각해서 걱정하는 마음으로 하는 말이지만 잔소리를 한다고 자식들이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귀찮게만 여깁니다. 그러니 입을 다무는 게 좋습니다. 뭔가 한마디 하고 싶을 때는 차라리 염불을 하는 게 좋습니다. 저 고추 하다가 나무아미타불 하는 겁니다. 염불을 많이 하면 내 공부도 되고 자식들이 싫어하는 잔소리도 안 하게 되니까 일석이조가 됩니다. 자식이 부모 곁을 떠나고 잘 안 찾아온다면 부모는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좀 잔소리가 많구나. 남의 인생에 간섭을 좀 했나? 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아들 며느리가 싸우든지 밥을 해먹든 안 해먹든 아무 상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아침에 며느리는 침대에 누워있고 아들이 일어나서 밥상을 차리면 그것은 남편이 제 마누라에게 잘해주는 것이니까 상관할 바가 아닌데도 화가 나서 참견을 합니다. 자기는 그런 대접 못 받은 걸 섭섭해하면서도 아들이 그렇게 하는 꼴은 못 보는 겁니다. 부모가 7, 80이 되면 자식 나이가 40세가 되고 손주가 20살이 다 돼가는데 간섭을 하고 이래라 저래라 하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러나 이것이 부모의 특징이고 노인의 특징이니까 젊은 사람이 노인을 모실 때는 그 잔소리를 기꺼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나 노인이 자기 인생을 아름답게 살기 위해서는 잔소리를 하지 말아야 해요. 밥 먹으라든지 어디 가자든지 하는 의사전달은 하되 자식의 인생에 간섭하는 얘기, 잘했니 못했니 시비분별하는 얘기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잔소리와 간섭을 안 해야 자식과 같이 살아도 늘 보살핌을 받습니다. 자식을 효자로 만드는 법. 부모가 자식을 어려서부터 애지중지 키우다 보니 자식이 크면 기대가 생깁니다. 조금이라도 서운하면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하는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아이 때 정성 들여 키운 것은 다 지나간 옛날 일이고 이제는 자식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아야 부모도 행복해지고 자식도 편안해집니다. 또 그것이 자식을 효자로 만드는 길이기도 합니다. 내가 자식에게 기대하고 전화 오기를 바라고 찾아오기를 바라는데 자식이 자기 일 바쁘다고 연락도 잘 안 하면 불효막심한 자식이 됩니다.
그러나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잘 지내고 있으니 연락이 없겠지 하고 생각하면 기쁜 일이 됩니다. 또 어릴 때는 맨날 이거 달라 저거 달라 했는데 이제는 달라는 소리를 안 하는구나. 우리 자식이 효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내 자식을 내가 효자로 만드는 거예요. 자식을 나쁘다 생각하지 말고 자꾸 좋다고 생각해야 내 인생에 보람이 생깁니다. 자식을 온갖 고생하고 키워놓으니 한 놈도 명절에 안 찾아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자기 인생이 자꾸 후회가 됩니다. 또 자식에게 바라는 게 있기 때문에 자꾸 자식을 욕하게 돼요. 그런데 자식을 욕하면 결국은 내 욕이 됩니다. 누가 낳았어요? 누가 키웠어요? 누구 자식이에요? 다 제 얼굴에 침 뱉기예요. 자식에게 바라는 게 없어야 무엇보다 내가 편안해집니다. 자식이 인사 오면 고맙게 생각해야 합니다. 어릴 때 키웠다고 이렇게 찾아와서 인사해주니 고맙구나. 자식이 용돈을 주면 마음 써줘서 고맙다. 액수에 관계없이 10,000원을 줘도 고맙고 20,000원을 줘도 고마워해야 합니다. 또 안 찾아와도 고마워해야 합니다. 늙었는데도 부모 찾아와서 손 벌리는 자식도 있는데 돈 달라고 하지 않으니 좋은 거잖아요. 내가 바라지만 않으면 자식이 안 찾아와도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저희들끼리 잘 산다는 얘기니까 섭섭해할 게 없어요. 자식은 나이가 들면 독립시켜서 내보내는 게 자연의 이치입니다. 새가 새끼를 낳아서 날려보냈는데 나중에 어미새가 자식이 안 찾아온다고 원망하지 않습니다. 돼지도 새끼 낳고 소도 새끼 낳고 개도 새끼 낳아 키워도 새끼를 원망하는 경우는 없어요. 자식을 독립시키려면 부모가 중심이 서야 합니다. 자식을 낳으면 고등학교까지 공부를 시키고 여유가 있으면 대학까지 지원해 줄 수는 있지만 가능하면 자기 힘으로 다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직장에 다니면서 스스로 벌어서 신혼살림도 마련해 가도록 해주는 게 진짜 자식을 위하는 길입니다. 자식 결혼하는데 집을 구해준다, 뭘 사준다 하면 부모 보기에 좋아 보일 뿐이지 자식이 먼 장래에 꼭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저것 챙겨서 결혼을 시키고 나면 그때라도 하나의 가정으로 독립시켜야 하는데 부모는 사랑을 앞세워 또 간섭을 합니다. 좋게 말하면 사랑이지만 사실은 간섭이에요. 아무리 관심을 가져주고 먹을 것 갖다주고 김치를 담가주어도 다 간섭입니다.
집에 찾아가 돈 내놓으라고 하는 것만이 간섭이 아니고 잘해주는 것도 간섭이에요. 그래서 자식이 결혼하면 정을 딱 끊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자식에 대한 기대와 집착으로 괴로워집니다. 손주를 봐줄 때도 집착하면 나중에 갈등이 생깁니다. 이웃집 아이 돌보듯이 집착 없이 돌보면 고마워하지만 내가 키웠다는 생각이 자리 잡으면 거기에 또 기대가 생겨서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아무리 사랑하고 헌신하며 키웠다 해도 내 품을 떠난 뒤에는 기대와 집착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것이 내 자식을 효자로 만들고 지난 내 인생도 보람있게 만들고 나도 행복해지는 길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큰 힘이 됩니다.